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모윤이에요. 오늘은 건성 피부인 제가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 좋은 폼클렌저 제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피부가 좀 굉장히 민감한 편이라 폼클렌저 고를 때 되게 까다로운 편이거든요. 그동안 제 피부에 잘 맞는 제품을 고르고 그리고 정착하느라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와 피부 타입이 비슷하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 폼이에요. 이거는 예전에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우연히 사용해본 제품인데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은 이렇게 이미 다 쓰고 제가 최근에 따로 구매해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폼 클렌저예요. 저는 피부가 건성이지만 그런 건성용으로 나온 제품을 쓰면 얼굴에 트러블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 겉에는 좀 매끈하게 클렌징을 잘 해주면서 피부 속보습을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런 제품이더라고요. 일단 이거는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 약산성이라 좀 피부에 자극은 주지 않으면서 이마나 코에 있는 그런 T존 유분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. 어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습을 좀 잘 해준다고 해서 한번 써보면 세안 후에 코 여기 옆쪽이나 여기 턱 쪽에 유분기가 잘 제거가 안 돼서 이렇게 만져보면 좀 미끌미끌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불필요한 유분기는 깔끔하게 잘 제거해주면서 피부 속보습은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일단 너무 순한 그런 제품이라 얼굴에 좀 트러블이 났거나 그럴 때 사용하면 저는 좀 진정 효과도 있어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안 그래도 제가 요즘에 생리전이라 자고 일어나면 얼굴에 여기 볼 쪽에 좀 빨갛게 트러블이 하나씩 올라오는데 그럴 때 저는 이거 사용하면 트러블이 더 심해지지 않고 진정을 해주는데 효과가 있어서 요즘에 좀 아침 저녁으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저는 건성 피부지만 요즘에는 아침에도 이런 폼 클렌저로 세안을 하는데 이거는 아침에 써도 뭐 피부가 당긴다거나 그러지 않고 세안 후에도 너무 촉촉하고 그리고 저는 피부결에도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그런 제품이에요. 이거는 약산성 폼 클렌저지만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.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좀 잘 올라오는 그런 피부 타입들도 사용하면 피부를 조금 자극 없이 매끈하게 세안해주면서 촉촉하게 마무리를 해주니까 저와 피부 타입이 비슷하시거나 아니면 피부를 조금 더 진정시켜주는 폼 클렌저 찾으신다면 이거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메디힐 티트리 진정 앰플 클렌저예요. 의도치는 않았지만 제가 약간 이런 타입이 잘 맞는 건지 이것도 앰플 클렌저더라고요. 이거는 메디힐 폼 클렌저인데 이것도 제가 예전부터 아침 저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거를 구매하게 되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같이 오는데 이거 여행할 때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품 이름에 나와 있듯이 티트리가 들어가 있어서 여드름 피부에도 좋고 그리고 순하고 많이 건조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. 저는 진짜 제 피부에 메디힐 그런 제품들이 잘 맞는 건지 토너 패드부터 마스크팩, 요 클렌저 까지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피부를 막 엄청 뽀득뽀득하게 해주는 그런 딥 클렌징 제품은 아니고 이 차 세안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일 차로 일단 클렌징 워터로 한번 싹 닦아주고 이 차 세안할 때 폼 클렌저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순하면서 잘 지워지고 그리고 자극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이거는 진짜 연령대 상관없이 쓰기에 좋고 그리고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. 이 티트리 성분이 잘 맞으신다면 이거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폼클렌징은 아비브 딥클린 폼 클렌저 수분초 히알루론 폼이에요. 이 제품은 예전에 아비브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사용해보게 됐는데 약 알칼리성 딥 클렌저예요. 그래서 저는 어 이게 딥 클렌징 폼이라 매일 사용하지는 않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피부를 조금 더 딥 클린 하고 싶은 날에 사용하면 좋더라고요. 저는 평소에 약산성 폼 클렌저를 좋아하지만 또 이 약산성 제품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아무래도 약산성 같은 경우에는 세안하고 나서 조금 미끌거리니까 이런 부분이 좀 덜 씻겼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딥 클렌징 폼이지만 또 얼굴이 너무 당기는 느낌은 아니고 수분은 조금 어느 정도 남겨주면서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건성 피부 타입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면 좋고 트러블이 조금 심한 지성 피부 타입 분들은 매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약산성 클렌저 제품이랑 이거랑 돌아가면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조금 더 피부가 꼼꼼하게 세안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비브는 뭐 제품들이 너무 좋아서 믿고 사용하는 브랜드고 이 제품 역시 굉장히 순하고 세안 후에 좀 얼굴이 과하게 당긴다거나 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피부 자극도 없어서 이것도 앞으로 꾸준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클렌징 폼은 메이크프렘의 세이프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폼이에요. 이거는 찾아보니까 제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만큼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서 아마 이것도 평생 사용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것도 역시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 이거는 사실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라 평소에 약산성 그런 제품들 좋아하시면 한 번쯤은 다들 사용해 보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메이크프렘 제품들을 워낙에 좋아하는데 이 폼 클렌저 말고도 저는 수분크림부터 뭐 선크림까지 너무 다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제품들이 다 되게 순하고 자극이 없어서 민감하고 좀 예민한 피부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그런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스킨케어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특히 클렌징 제품들은 제 피부에 좀 잘 맞으면 잘 안 바꾸게 되더라고요. 어쩌다 좀 중간에 한번 이거저거 사용하다가 결국에는 원래 쓰던 제품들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게 저한테는 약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제 피부에 잘 맞고 그리고 순하면서 세정력도 좋고 그리고 피부에 뭐가 났을 때 쓰기에도 좋고 그리고 <laughs> 아침에도 쓰기에도 좋고 아무튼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폼 클렌징이에요. 진짜 이거는 말뭐 제품이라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그런 제품이에요. 약산성이면서 좀 데일리로 사용할 폼 클렌징 찾으신다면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땡큐파머 피토릴리풀 시카 젤 클렌저예요. 땡큐파머 제품은 제가 예전에 그 워터 세럼인가? 그거 너무 잘 사용을 했었는데 이렇게 폼 클렌징도 있어서 한번 구매해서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거는 한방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한방향이 조금 느껴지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냄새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뭔가 이런 향들이 피부 진정도 잘 해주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 요즘에 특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약산성 클렌저가 아니라 미산성 클렌저라고 하는데 그 미산성이 약산성보다 더 순해서 미산성 클렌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가 좀 예민하시거나 민감하신 분들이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피부 트러블이나 피부 홍조가 잘 올라와서 어, 진정시켜주는 그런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풀잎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게 피부 진정에 좋은 병풀잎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거 피부 붉어졌을 때 사용하면 효과를 꽤 봤던 그런 제품이에요. 근데 이거는 꽤 촉촉한 편이라 건성인 제 피부에는 잘 맞지만 수부지 피부 타입이나 여드름 피부 타입들은 한번 테스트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저는 오늘 아침에도 썼는데 아침에 가볍게 세안할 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지금 계절부터는 저는 이거 사용한 날에는 스킨케어를 좀 많이 안 발라도 피부가 당김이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평소에 좀 피부가 민감해서 폼 클렌저 아무거나 못 쓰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클렌징 폼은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젤 폼이에요. 이거는 제가 한동안 잘 썼다가 중간에 잠깐 다른 걸로 갈아탔다가 최근에 다시 쓰고 있는 폼 클렌저예요. 이것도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 되게 순해서 저는 특히 아침 세안제로 쓰기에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순하다고 해서 좀 세정력이 부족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걱정 전혀 안 해도 될 정도로 세정력도 좋고 그리고 약산성이라 자극도 없고 예민한 피부에도 좋아서 저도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킨케어나 클렌징 제품들 사용할 때 그날그날 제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피부에 뭐가 나고 좀 뒤집어졌을 때 사용하면 피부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춰주고 그리고 피부 진정도 굉장히 빠르게 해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다른 약산성 제품보다 거품이 조금 잘 안 나는 느낌이라 그 거품망 같은 거랑 같이 사용하니까 풍성하게 거품을 좀 잘 만들어줘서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. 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에도 당연히 좋지만 특히 겨울에 얼굴 많이 건조할 때 그럴 때 쓰면 세안하고 나서도 좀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나 당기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계절마다 살짝 다르기는 하지만 원래 건성 피부라 아침 세안을 잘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물 세안만 하기에는 약간 찝찝해서 이걸로 세안을 해주는데 피부에 좀 부담도 없고 그리고 너무 건조해지지 않아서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그런 제품이에요. 평소에 피부가 좀 민감하거나 예민한 분들 그리고 수부지 피부 타입들은 이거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. 이렇게 제가 평소에 잘 사용하고 있는 폼 클렌저 제품들 소개해드렸어요. 제가 정말 오랜 기간을 거쳐서 엄선된 제품들만 소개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